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오늘 구십구 차 강남 성모병원에 정기진료 가시는데요. 예, 지금 예, 법무부 차량, 아, 탑승하신 차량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아, 지금 예, 강남 성모병원을 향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탑승하신 차량입니다. 네, 잘 다녀오세요. 대통령님, 잘 다녀오십시오. 네, 지금 예, 입구 쪽으로 예, 차량 예, 나가고 있습니다. 예, 강남 성모병원을 향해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구십구 차 정기 치료 받으러 강남 성모병원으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타신, 어, 탑승하신 차량이 출발하였습니다.
Never accept a nuclear-armed North Korea. 就像这个校训一样。 Se bâtira notre partenariat, one that creates new market.
악의 세력에 의해 불법으로 탄핵당한 인물이 정의와 자유의 상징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통진당 해산입니다. 종북주사파 이석기 국가 내란 선동으로 징역형이 확정되어 감옥에 있으며 이석기가 속한 정당이 통합진보당으로 북한의 지령을 따라 움직인 정당입니다. 이러한 정당을 해산시킨 인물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통진당이 종북정당이라는 많은 근거 중 결정적인 근거 하나가 바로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보도됐던 통진당 관련 기사 내용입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 북한의 대남공작 조직인 이백이십오 국이 일본 내 조총련계 학교 교원을 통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십 년 넘게 대남공작 활동을 펼쳤던 것으로 밝혔습니다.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 보도에 따르면 문제 교원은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에 의해 해산된 통진당의 전직 간부를 통해 공작 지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일본 경시청 공안부는 동경 고다이라 시에 있는 조총련 운영 교육기관 조선대학교의 전직 교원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북한의 대남공작 조직 이백이십오 국이 발신한 전자메일 등을 발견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공안부는 지난해 유월 십일 실업급여 사기 혐의로 해당 교원의 자택을 수색하고 컴퓨터를 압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컴퓨터 분석 결과 이백이십오 국으로부터 받은 전자메일과 지시문서, 통진당의 전직 간부가 보낸 활동 보고서와 교원이 통진당 전직 간부에게 보낸 전자메일 등이 확인됐다고 요미우리는 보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이백이십오 국이 보낸 문서에 한국 대통령 선거를 이용해 친북 정당의 주장을 침투시켜라, 반정부 시위를 통해 한국인을 획득하라 등의 지시가 담겼다고 전했습니다. 개성공단 폐쇄입니다. 개성공단은 지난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직후 현대와 북한의 아시아 태평양 평화위원회 민족경제협력연합회가 체결한 칠 대 남북 경협사업 합의서에 따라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개성공단 폐쇄 위기가 있었던 때는 바로 이천십 년 오이사 조치 때였습니다. 이천십 년 지방선거 선거운동이 시작되던 날 이명박 대통령은 북한이 천안함 연평도 사건으로 남북 경제협력이 차단되었지만 개성공단까지는 폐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박근혜 정부 들어선 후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께서 북한의 핵실험을 이유로 개성공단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개성공단 노동자들에게 들어간 임금이 핵 개발에 쓰였다고 밝혀졌고 그로 인해 개성공단 폐쇄 결단을 내렸습니다. 북한은 김씨왕조를 위한 정부이며 강력한 독재체제로 북한 주민을 이용하고 탄압하고 있으며 미사일 한 발당 추정하는 금액은 팔억 오천만 달러로 미사일 한 번 쏘는 금액이면 식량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통일부는 이중 칠십 퍼센트가 당 서기실에 상납되고 있다고 확인되고 있는 것으로 여러 경로를 통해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개성공단 임금 등 현금이 대량 살상 무기에 사용된다는 우려는 여러 측면에서 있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여러 가지 관련 자료도 정부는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당정군이 나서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으며 이러한 외화는 당 삼십구 호실과 서기실에 보관되어 핵미사일 개발 및 치적사업, 사치품 구입 등에 사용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개성공단을 통해 남측이 지급했던 미달러 현금의 칠십 퍼센트가 당 서기실로 유입된 점을 고려할 때 이중 상당 부분이 북한 핵과 장거리 미사일 개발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당 서기실은 당정군이 벌어들이는 외화 자금을 총괄 관리하는 기구이고 특히 당 삼십구 호실은 김정은 통치 자금을 관리하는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개성공단 폐지로 개성공단의 전력을 공급 중인 한국전력은 정부의 개성공단 전면 조업 중단 조치와 관련해 정부의 방침에 따라 앞으로의 전력을 공급 중단했습니다. 그전에 경기도 문산 변전소를 거쳐 개성공단의 평화 변전소에 평소 삼만에서 사만 킬로와트 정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한편 개성공단에 액화 천연가스를 공급하고 있는 한국가스공사도 정부의 지침에 따라 공급 중단을 했습니다. 한국천연가스 차량협회와 한국가스공사가 추진했던 개성공업지구 내 씨엔지 버스 시범 보급 사업도 중단되었습니다. 개성공단 폐쇄 이후 여름마다 듣던 하절기 정전대란, 전력예비율 비상 등 이러한 급박한 단어들을 최근에 들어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사드 배치, 한일 비밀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최고의 업적 중 사드는 한반도 전략상으로 매우 중요한 결정이었으며 한미일 동북아시아 평화를 위한 중대한 결정이었습니다. 문재인은 과거 사드 배치를 반대했지만 정권을 잡자마자 사드 배치 찬성으로 돌아섰으며 거기다가 대깨문은 그것에 대해 침묵을 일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은 한일 비밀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체결하여 동북아시아 평화와 북한 미사일 위협에 강력하게 대처하고 중국과 러시아 위협에 대해 강력한 안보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재인이라는 종북 반미주의자는 대한민국을 위기 속에 내몰고 있으며 지소미아 파기까지 결정했습니다. 종교조 법의 노조화입니다. 민노총 산하 종교조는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어 학교 교육 질서를 허물어뜨리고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체벌이 불가능하게 만들었으며 역으로 학생들이 선생님을 성희롱하는 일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거기다 기초학년 미달 비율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시도교육청별 중고등학교 기초학년 미달 비율을 보면 전체 열여섯 개 지방자치단체 중 서울시가 일 위, 전북이 이 위, 경기도가 사 위, 광주가 칠 위로 조사됐습니다. 종교조는 학생들에게도 출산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까지 주장하는 막말단체입니다. 종교조 역사관도 큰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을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라고 가르치며 북한의 김씨왕조를 찬양하는 악의 무리 집단이 종교조입니다. 육이오 전쟁 북한의 남침을 부정하고 김일성 부자 북한 선군 정치를 찬양하라고 가르치면서 천안함 북한 소행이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이런 악의 무리를 법의 노조 아래 만들고 민노총과 종교조에 강력히 대항했던 지도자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네, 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아, 구십구 차 강남 성모병원에 정기 치료받고 들어오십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탑승하신 차량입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강남 성모병원에 구십구 차 정기 진료 받으시고 들어오셨습니다. 네, 지금 들어가십니다. 예.
몸도 편찮으신데 저희들은 대통령님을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이런 것밖에 할 게 없습니다.
네, 지금, 예, 차량, 예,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구십구 차, 아, 정기 치료를 받으시러 강남 성모병원에, 아, 출석.
죄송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강건하십시오.